안녕하세요. 현대모비스 미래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요. 최근에 그 2025년 CEO 인베스터 데이가 있었죠. 거기서 발표된 내용을 가지고 현대모비스가 앞으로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그 핵심 성장 전략을 오늘 저희랑 같이 한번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희 손에는 지금 현대모비스 발표 자료 그 요약본이 있습니다. 핵심 부품 사업은 어떻게 키울 건지, 또 세계 무대에서는 또 어떻게 나갈지, 그리고 뭐 주주들한테는 어떤 약속을 하는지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거든요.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전략들이 그냥 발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시겠지만 자동차 산업이 정말 빠르게 변하잖아요. 이 변화 속에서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이쪽 분야에 관심 있으신 당신에게 이게 왜 주목할 만한 정보인지 그걸 명확하게 짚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발표 내용 중에 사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게 있었어요. 바로 이익 목표치. 2027년 영업이익률 목표를 5에서 6%로 제시했는데 이게 작년에 이미 달성했던 수치랑 거의 같아요. 그래서 언뜻 보면 이거 좀 너무 소극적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겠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럴 수 있죠. 실제로 그 자리에서도 비슷한 질문이 나왔던 걸로 알아요. 근데 이제 경영진 설명은 이랬습니다. 작년하고 올해하고 시장 상황이 많이 달랐다는 거예요. 특히 뭐 관세 문제도 있고 또 전동화 전환 속도 같은 이런 외부 변수가 워낙 크니까요. 이런 외부 요인에 크게 휘둘리지 않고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체 역량만으로 안정적으로 달성할 수 있는 그런 현실적인 목표치가 바로 이 5에서 6%다 이런 설명이었죠.
아, 그러니까 이 정도는 외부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져도 우리 힘으로 충분히 해낼 수 있다. 뭐 이런 자신감의 표현, 이렇게 봐야 할까요? 단순히 목표를 뭐 낮췄다 이게 아니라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성장하겠다 이런 의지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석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5, 6%가 어떻게 보면 약간 최소 목표치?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 만약에 상황이 도우면 이 범위 안에서도 훨씬 높은 수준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여지를 남겼거든요. 뭐랄까 보수적인 목표 뒤에 숨겨진 자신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게다가 이제 경영진이 강조한 게 제조업에서는 그냥 높은 이익률 숫자만 쫓는 것보다 꾸준히 흑자를 내는 거. 그러니까 손익분기점, BEP라고 하죠. 이 BEP 이상을 계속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했어요. 아무래도 시장이 워낙 급변하니까 무리한 목표보다는 좀 지속 가능한 성장을 택하겠다. 이런 현실적인 판단으로 보입니다.
아, 듣고 보니 상당히 일리가 있네요. 근데 또 안정성만 강조한 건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2022년에 영업이익이 한 2조 원 정도였는데 2027년에는 4조 원을 목표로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5년 만에 이익 규모 자체는 두 배로 키우겠다는 거니까 이건 사실 꽤 야심찬 목표 아닌가요? 약간 안정과 야망 사이에서 줄타기 하는 느낌?
정확히 보셨습니다. 네. 영업이익률 목표는 좀 안정적으로 잡은 게 맞는데 매출 성장을 통해서 이 규모 자체는 크게 늘리겠다. 이게 계획인 거죠. 그 이익률 목표 5, 6%가 뭐 보수적이라는 평가도 있지만 말씀하신 대로 5년 만에 이익을 두 배로 늘린다는 건 이거 결코 만만한 목표는 아니거든요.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이익률은 유지하면서 외형 성장은 아주 공격적으로 하겠다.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전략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 공격적인 외형 성장, 이건 구체적으로 어디서 나온다는 건가요? 자료 보니까 핵심 제품 중심의 성장을 유독 강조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현대모비스 성장의 어떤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세 가지 영역에 집중하겠다는 거예요. 바로 전장, 그러니까 자동차 전자장비들이죠. 그리고 샤시 안전, 차체나 제동, 조향 관련 부품들, 그리고 가장 주목받는 역시 전동화 부품. 이 세 분야가 앞으로 회사 전체 성장을 이끌어갈 핵심 동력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핵심 동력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성장을 기대하는 건가요? 회사 전체 성장률 전망치하고 비교하면 좀 확실히 차이가 납니까?
네, 아주 뚜렷하게 차이가 납니다. 2024년부터 2027년까지요. 회사 전체 연평균 매출 성장률 목표는 한 8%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 핵심 제품들은 이걸 훨씬 뛰어넘어요. 전장 부문은 연평균 13%, 샤시 안전 부문은 14% 성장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와, 전장이나 샤시 안전도 이미 두 자릿수 성장이네요. 대단한데요? 그럼 제일 관심이 가는 전동화 부문은요? 이건 뭐
전동화 부문은 정말 네, 압도적입니다. 연평균 무려 33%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33%요?
네, 33%. 이건 뭐 단순히 시장 흐름을 따라가는 수준이 아니라 미래 자동차 시장의 핵심이잖아요, 전동화가. 이 분야에서 확실하게 주도권을 잡겠다, 이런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전기차 시장 성장세가 좀 주춤한다, 뭐 EV chasm 이런 말도 나오잖아요. 이런 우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는 확신을 가지고 아주 공격적으로 투자하겠다, 이런 베팅인 거죠.
연평균 33%라니 정말 대단하네요. 와, 근데 이런 엄청난 성장을 하려면 당연히 생산 능력 확대도 필요할 텐데요. 해외 생산 거점 계획은 좀 어떻습니까?
특히 전동화 부품 쪽은요, 글로벌 생산 거점을 지금 그러니까 2025년 기준으로 15개인데 이걸 2027년까지 20배로 늘릴 계획이에요. 이렇게 되면 전체 매출에서 해외 생산 거점이 차지하는 비중도 꽤 늘어나겠죠. 2024년에 53% 정도인데 2027년에는 59%까지 높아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생산의 중심축이 점점 더 해외로 옮겨가는 모습이죠.
생산 거점 확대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 되게 눈에 띄는 전략이 있었어요. 그 현대차 그룹 외에 다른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 그러니까 비계열사 매출을 크게 늘리겠다. 이 계획인데요. 이건 기존의 현대모비스 이미지하고는 좀 다른 상당히 큰 변화처럼 느껴지거든요.
맞습니다. 이건 정말 현대모비스의 어떤 체질 개선, 이것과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전략적 방향 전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OE, Original Equipment라고 하죠. 완성차 제조사를 의미하는데 현대차나 기아 외에 다른 글로벌 OE로부터 발생하는 매출 비중을요, 2024년에는 한 10% 수준인데 이걸 2027년까지 20%, 딱 두 배로 늘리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두 배요? 와.
네, 이제 그룹사 물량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정말 독립적인 기술 경쟁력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제대로 한번 인정받겠다, 이런 선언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목표는 정말 야심차네요. 근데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이 글로벌 고객사들을 공략하겠다는 건가요? 뭐 이미 진행 중인 프로젝트 같은 게 좀 있나요?
네, 그냥 목표만 던져놓은 게 아니라 구체적인 움직임도 같이 밝혔습니다. 현재 7개의 주요 글로벌 고객사랑요, 9개 핵심 제품에 대해서 아주 초기 단계부터 같이 개발하는 거. 이걸 이제 공동 선행 개발이라고 하는데 이걸 논의 중이라고 해요. 특히 북미, 유럽, 일본의 주요 완성차 업체들하고 전장, 제동, 조향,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전동화 같은 핵심 부품 분야에서 협력을 진행하고 있다. 이건 상당히 고무적인 소식이죠.
아, 그렇군요.
이미 관계를 어느 정도 구축하고 기술력을 인정받기 시작했다, 이런 의미니까요.
북미, 유럽, 일본 이쪽 말고 혹시 다른 신흥시장 공략 계획은 없나요? 특히 뭐 중국이나 인도 시장이 앞으로 중요해질 텐데요.
당연히 있습니다. 신흥시장도 절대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가 강해요. 오히려 더 공격적인 목표를 설정했는데요. 중국 현지 로컬 완성차 업체들로부터 받는 수주 금액을 2025년 대비 2028년까지 무려 4배 늘리겠다.
4배요?
네. 그리고 인도 완성차 업체로부터의 수주 금액은 같은 기간 동안 6배나 증가시키겠다는 목표를 발표했습니다.
6배.
그렇죠. 성장 잠재력이 아주 큰 시장에서 확실한 발판을 마련하겠다, 이런 의지가 보이는 대목입니다.
와, 진짜 뭐 전방위적으로 사업을 확장하려는 계획이네요. 듣기만 해도 좀 숨가쁜데요. 하지만 계획이 아무리 좋아도 현실적인 어려움이라든지 아니면 예상되는 도전 과제들 이런 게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서 아까 잠깐 얘기 나왔던 전기차 수요 둔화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하겠다 이런 얘기는 없었나요?
네, 그 부분에 대한 질문도 당연히 있었습니다. 회사 측에서도 최근 전기차 수요 둔화, 말씀하신 EV chasm의 영향을 일부 받고 있다는 점은 솔직하게 인정을 했어요. 하지만 이런 리스크를 효율적으로 잘 관리하고 있고 특히 주요 지역에서의 현지 생산, 그러니까 localization이죠. 이걸 강화하고 글로벌 생산 거점 운용 효율성을 높이는 데 집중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리스크 관리는 뭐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근본적인 경쟁력은 어디서 나온다고 보는 걸까요?
특히 비계열사 고객을 늘리려면 정말 치열한 경쟁을 뚫어야 할 텐데요.
현대모비스가 강조하는 강점은 바로 신뢰와 협력 경험입니다.
아, 신뢰와 협력 경험?
네, 특히 그 현대차, 기아라는 세계적인 완성차 그룹하고 오랫동안 같이 일했잖아요. 거기서 쌓아온 개발 역량이라든지 양산 경험, 그리고 10년 이상 주요 고객사들하고 구축해온 어떤 신뢰 관계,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공동 개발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우리만의 차별화된 경쟁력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단순히 부품만 납품하는 그런 관계를 넘어서 아예 기술 개발 파트너로서의 입지를 다지겠다. 이런 전략인 거죠.
관계나 신뢰가 중요하다는 건 알겠습니다만 글쎄요, 좀 냉정하게 봤을 때 기술이나 가격 경쟁력만으로 승부하는 회사들도 많을 텐데 그 관계라는 게 과연 얼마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을지는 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자, 그럼 현재 주력 제품 말고 미래를 위한 준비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당장 매출로 이어지지는 않더라도 한 5년, 10년 뒤를 내다보는 그런 기술 개발 파이프라인, 이런 거에 대한 언급도 있었는지 궁금한데요.
네, 몇 가지 흥미로운 미래 기술들이 소개됐습니다. 대표적인 게요, 차량 앞 유리를 그냥 거대한 디스플레이로 활용하는 거예요. Windshield 디스플레이 기술.
Windshield 디스플레이요? 영화에서 보던 그런 건가요?
네, 약간 그런 느낌이죠. 주요 글로벌 완성차 업체랑 이미 공동 개발을 진행 중이고요. 2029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상용화되면 정말 운전 경험 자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겠죠.
와, 2029년 양산 목표, windshield 디스플레이. 정말 기대되네요. 또 다른 미래 기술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리고 요즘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거 있죠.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 SDV, Software Defined Vehicle. 이 분야에 대한 준비도 착실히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SDV 관련 기술은 2028년에 실제 차량에 적용해서 검증하고 사업화까지 추진한다 이런 계획이에요. 앞으로 자동차가 정말 바퀴 달린 컴퓨터가 된다는 말이 현실화되는데 모비스가 거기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겠다. 뭐 이런 의지겠죠.
아, 하드웨어 중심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무게추가 옮겨가는 이 흐름에 발맞추겠다 이런 거군요. 그 외에 또 주목할 만한 기술이 있다면요?
차세대 제동하고 조향 시스템도 준비 중입니다. 전자식 기계 브레이크 EMB라고 하는데요. 이건 2028년에 국내를 시작으로 북미, 유럽에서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또 전자식 조향장치 SBW라고 하는 이것도 2030년에 국내와 유럽 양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은 앞으로 자율주행 시대에 더욱 중요해질 핵심 부품들이라고 할 수 있죠.
미래 기술 로드맵까지 상당히 구체적으로 제시한 걸 보니까 아, 정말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를 하고 있구나. 이런 인상을 주네요.
그렇다면 이런 현대모비스의 계획에 대해서 외부 전문가들, 예를 들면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은 좀 어떻게 평가하고 있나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평가도 중요할 테니까요.
네, SK증권의 윤혁진 애널리스트 분석을 예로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윤 애널리스트는 아까 저희가 이야기 나눴던 그 5, 6% 영업이익률 목표 설정 있잖아요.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좀 보수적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오히려 외부 변수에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성장을 추구하겠다. 이런 경영진의 의지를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안정성 외에 다른 긍정적인 평가는 없었나요? 뭐 성장성이라든지.
아, 물론입니다. 핵심 제품 중심의 성장 전략, 특히 그 전동화 부문의 연평균 33%라는 아주 공격적인 성장 목표, 그리고 비계열사 매출 비중을 2배로 늘리겠다는 계획, 또 중국하고 인도 시장에서 수주를 대폭 늘리겠다는 목표, 이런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제시한 점을 아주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런 계획들이 현대모비스의 성장 잠재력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죠.
그렇군요. 들어보니 전반적으로는 좀 긍정적인 평가가 우세한 것 같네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이번 발표에서 주주들을 위한 내용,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언급은 없었나요? 요즘 기업들한테 주주가치 제고, 이거 매우 중요한 이슈잖아요.
네, 있었습니다. 주주 환원 정책도 상당히 구체적이고 좀 강화된 내용이 발표됐어요. 우선 2025년에 중간 배당금을요. 기존에는 주당 1,000원이었는데 이걸 1,500원으로 50%나 증액하기로 했습니다.
50%나요? 와.
네. 그리고 또 올해 하반기에 1,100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중간 배당 증액에다가 자사주 매입 소각까지. 꽤 파격적인데요. 혹시 추가적인 계획도 있나요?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2026년 2월에는요, 3차 자사주 매입을 추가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어요. 매입 규모는 이제 2025년 연간 당기순이익이 확정된 후에 결정될 텐데 중요한 건 총 주주 수익률, TSR이라고 하죠. Total Shareholder Return, 배당이랑 자사주 매입 소각 이걸 다 합친 총 주주 환원율을 30% 이상으로 맞추겠다. 이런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30% 이상?
네, 이건 뭐 벌어들인 이익의 상당 부분을 주주들에게 돌려주겠다. 이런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들어보니까 현대모비스가 상당히 신중하면서도 동시에 또 굉장히 공격적인 이런 양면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딱 드네요. 한편으로는 달성 가능한 수준의 안정적인 이익률 목표를 제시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전동화라는 미래 핵심 동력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또 그룹 외부 고객을 2배로 늘리겠다, 이런 야심찬 목표를 세웠으니까요.
맞습니다. 요약하자면 안정 속의 성장, 그리고 선택과 집중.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성공의 관건은 역시 실행력이겠죠.
특히 그 비계열 고객사를 얼마나 성공적으로 확보하느냐, 또 급변하는 전동화 시장 속도에 얼마나 유연하게 대응하느냐, 그리고 뭐 글로벌 각 지역에서의 경쟁 심화 이런 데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중요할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windshield 디스플레이나 SDV 같은 미래 기술 투자 이런 것들이 장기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데 얼마나 기여할지도 계속 지켜봐야 하고요.
확실히 앞으로 현대모비스의 행보를 주목해야 할 이유가 많아 보입니다. 당신께서도 이번 내용을 바탕으로 현대모비스의 미래를 한번 예측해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네요. 현대모비스는 오랜 고객 관계와 공동개발 역량을 핵심 강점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자동차 산업이 점점 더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재편되고 다양한 기술 기업들과의 복잡한 파트너십이 중요해지는 이런 상황에서 과연 이런 전통적인 관계 기반의 강점이라는 것이 순수한 기술력이나 아니면 파격적인 가격 경쟁력과 비교했을 때 얼마나 지속 가능하고 또 강력한 경쟁 우위가 될 수 있을까요? 한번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